오늘 3대 30년 대전의 맛에서 찾아가 볼 식당은 대흥동에 위치해 있는 돼지갈비 전문점입니다. 1977년 개업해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대전의 명물로 한때 외식하면 돼지갈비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큰 인기를 받아온 음식인데요. 이곳은 처음부터 돼지갈비를 팔던 곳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5평 남짓 작은 공간에서 처음엔 손님의 요청에 따라 라면, 계란 등 그때그때 조리해 판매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주변의 권유로 당시엔 비교적 저렴했던 돼지갈비를 손님상에 내놓았고 점차 양념의 개선을 거쳐 지금의 대전 갈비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입구에 도착하니 예스러운 노포의 느낌이 물씬 나는데요. 함께 들어가 보시죠. 대전 갈비집은 중앙시장 내 중앙쇼핑타워에서 잘 정비된 하천을 건너면 도보 5분 거리에 좁은 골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돼지갈비를 시작으로 돼지불고기, 삼겹살, 냉면을 포함한 후식 메뉴들이 있습니다. 밖에서는 그리 커 보이지 않았지만 안으로 들어서면 큰 규모에 조금 놀라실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운영하며 작게 시작했던 업장을 점차 확장한 것이 오늘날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네요. 대전갈비집이 이토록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변하지 않는 맛에 있다고 합니다. 아, 고기가 다 구워졌습니다. 이제 맛을 봐야겠죠? 자, 처음에는 그냥 순수 소스를 찍지 않고 갈비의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식감 자체가 상당히 부드럽고 소스를 찍지 않았는데도 양념이 잘 배어 있다라는 그런 맛이 지금 올라오거든요. 자, 이번엔 그럼 소스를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 소스가 약간 자작한 느낌이 있는데 이 양념 맛과 잘 어우러져서 좀 방해하지 않는 그런 느낌? 자, 이번에는 고기의 탄수화물은 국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밥에 얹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비를 소스를 살짝 찍어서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고기가 탄수화물을 만나면 맛이 더 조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집의 된장 냄새가 아까부터 저 코를 자극하는데, 아, 된장이 상당히 맛있어 보여요. 아, 된장 맛이 정말, 예, 너무 맛있습니다. 아, 일품이네요. 된장 너무 맛있다.
된장 맛있어요?
과거 외식 문화와 함께 사랑받았던 돼지갈비, 그리고 옛 과거를 오늘날까지 변함없이 이어오고 있는 대전 갈비집에서 소중한 분들과 모여 다시금 외식의 정수를 맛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